오늘은 소득과 자산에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 15제곱미터의 소형 면적부터 59제곱미터의 중형 면적까지 다양하게 공급하고 대부분의 대상 주택이 2020년 이후 지어진 신축주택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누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차 장기 미임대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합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는 일반, 청년, 신혼부부, 장기 미임대 등 다양한 매입 임대주택의 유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2월과 8월에 나오는 장기 미임대 주택 정기 모집 공고입니다. 오늘의 대상 주택은 서울에 있는 405호가 대상이며 면적별로, 세대원수별로 주택 유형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선 다가구주택의 가형의 경우 전용 50제곱미터 이하를 공급하며 세대원수에 관계없이 254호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나형의 경우는 50제곱미터 초과 85제곱미터 이하의 면적을 공급하며 3인 이상의 가구만 신청할 수 있고 총 47호를 모집합니다. 그리고 50제곱미터 이하의 원룸에서는 가구원수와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고 총 104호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가구가 대상인 가형에서는 22제곱미터부터 49제곱미터까지이며 임대 보증금은 688만 원부터 4,564만 원까지, 월 임대료는 5만 원대부터 47만 원까지입니다. 각 지역별로 공급 면적과 임대 조건의 요약 정보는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인 이상의 가구에게 공급하는 나형의 경우에는 59제곱미터까지 임대보증금은 1,400만 원부터 4,290만 원까지이며 월 임대료는 11만 원부터 44만 원까지입니다. 원룸의 경우에는 임대보증금 980만 원부터 3,639만 원까지이며 월 임대료는 5만 원부터 37만 원까지입니다. 임대 조건은 임대보증금과 월 임대료 간의 전환이 가능하며 임대보증금을 증액하고 월 임대료를 줄일 때는 월 임대료의 60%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임대료는 보증금을 180만 원을 추가 납입할 때 월세는 1만 원씩 줄어듭니다. 반대로 임대 보증금을 줄일 때에는 보증금의 60%까지 전환할 수 있으며 보증금을 100만 원씩 줄일 때마다 월세는 2,000원씩 증액됩니다. 임대기간은 기본 2년, 최대 6년간 거주 가능하며 임대료는 시중시세의 30% 수준으로 보다 상세한 임대 조건은 주택 목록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서울특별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만 19세 이상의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하는데요. 오늘은 소득과 자산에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지만 소득 조건에 따라 입주 우선순위가 부여됩니다. 월 평균 소득 100% 이하의 경우 1순위에 해당되고 100% 초과 세대는 2순위에 해당됩니다. 월 평균 소득 100%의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요. 1인 가구일 때에는 월 소득 385만 원 이하이며 2인 가구는 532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641만 원 이하, 4인 가구는 720만 원 이하에 해당됩니다. 입주자 선정 방법은 조금 전 순위에 따라 선정하며 동일 순위 내 경쟁이 있을 때에는 무작위 전산 추첨을 통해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다음은 모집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2023년 2월 20일부터 2월 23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인터넷 또는 모바일을 통한 청약 신청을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터넷 이용이 어려운 분들은 등기우편을 통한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때 공사 홈페이지에서 필요한 서류를 확인하시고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2023년 3월 17일에 확인할 수 있고 3월 20일부터 24일까지 등기우편을 통해서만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5월 12일 금요일에 공사 홈페이지에서 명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주기간은 2023년 6월부터 8월까지입니다. 문의사항은 SH콜센터 1600-3456으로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2023년 1차 장기 미임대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